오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기예보에 그대가 있다면 라는 노래가 생각나는 아, 영어, 중국어, 중국어, 영어 언어교환 시간입니다.
음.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언어교환 육십칠 일차 공부 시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
네, Monday 快乐.
월요일입니다. 우리 언어교환은 저희 세 사람이 영어와 중국어로 일 분 동안 자연스럽게 하고 싶은 말을 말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여러분들도 가, 구독하셔서 같이 공부해요. 반갑습니다. 저는 언어를 아주 사랑하는 최 소장입니다. Good morning, everyone. Welcome to Daily Language Exchange. This is Superintendent Che, a true logophile. Good to see you again. 大家好，我特别喜欢学外语，我叫彩彩。今天我们一起好好学习吧，加油！
加油。
加油!
Great.
Way to go!
와, way to go!
Go go!
<laughs> 네, 그러면 오늘도 두 분 선생님 모시고 즐겁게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Practice makes perfect. 熟能生巧. 연습만이 완벽을 만듭니다, 여러분. Hi everyone, Curly Lila.
네,
컬리쌤 good morning
Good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morning.
네, 그리고 중국어를 알려주실 엄쌤.
네. 行动成就未来. Your action completes your future. 당신의 행동이 미래를 완성합니다. 그렇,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행동을 해야, 실천을 해야 미래가 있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하제일 중국어 엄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早上好. 네, 오늘은 어떤 내용을 배워볼까요? 오늘 영어부터 해볼까요?
자, I 사운드 계속 가는데요.
네.
그 스펠링을 보시면 I G H가 들어가는 이제 영어 단어들이
네.
아, hi.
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저 hi.
아, 네.
이거 어떻게 발음하지 그, 그 걱정하시는 경우가 있을 텐데 얘가 중간에 있든 끝에 있든 걱정하지 마시고 I G H 묶어서 I 하고 long I 사운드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아이. 음.
혹시 지에이치에서 무슨 발음이 있을까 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네.
그래서 높은 high 스펠링은 H I G H지만 high.
High. High.
High.
그 다음에 한숨을 후 쉬다 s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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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두려움, 무서움 fright.
음. Fright.
그렇죠. 그래서 I'm frightened 하면 어우, 나 무서워요.
Fright.
깜짝 놀랐어요. <laughs> 두려워요. 이런 소리가 되고요.
아.
그 다음에 sight.
Sight.
우리가 sight 시각, 시야, 보이는
음.
Insight.
거.
음.
그래서 그 insight는 그래서 통찰이죠.
통찰.
안에 내부에서 깨달음을 보는 거니까요.
음.
그 다음에 knight 앞에 K, 우리 밤 night 말고 밤 night에 앞에 K를 붙여서 중세 그 멋진 기사, 기사가 knight거든요.
Night. 네. 아, 네.
그 다음에 네, K는
K는 묵음.
음.
묵음이에요. K N 나중에 한번 하겠지만 얘는 소리가 안 나요.
네.
Know에서 K N O W know 알다 거기서 묵음되는 것처럼.
음. 음.
그 다음에 tonight 오늘밤 tonight tonight right.
Tonight. 음.
Tonight.
Tonight. 오늘 밤.
그 다음에 delight 즐거움, 기쁨 이런 얘기가 되고 그 다음에 lightning, lightning, right 번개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 여기 igh 묶어서 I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Delight. 음. 네. Lightning. 번개. 네.
야, 이 아이지에이치에 나와 있는 단어들 보니까 대부분이 다 노래, 노래에 다 관련이 있네요.
예.
Sigh란 노래도 옛날에 에이스, 에이스 오브 베이스의 Sigh란 노래가 있었고요.
오.
그래요? 오.
오.
들으면 아실 거예요. 딴딴딴 따라단딴딴 아무튼 그런 노래.
<laughs> 오늘 노래로.
네. 어, 어, 오늘은
<laughs>
Tonight은
노래하는 날.
네.
방금 그 퀸의 Tonight you wanna 그, 그렇게 하죠.
네. Don't Stop Me Now 시작을 그렇게 하죠. 예, Don't Stop Me Now.
맞아요.
아, 네.
근데 <laughs>
아, 노래,
생각이 나서
음,
근데 다들 다 단어 들으면 노래 진짜 바로바로 생각나시게 너무 신기해요, 진짜.
음, 음.
어.
저도 신기해요. 그래서 이게 아마 노래를 통해서 외국어를 배우는 것도
음,
좋죠. 좋은
음,
정말 좋은 방법이지 않나 싶어요.
방법이죠. 네.
음,
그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엄청 유명한 사람이 노래 오백 곡을
네.
음.
팝송 오백 곡을 통으로 외워가지고 영어를 엄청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
오.
차무식이라고.
그 카지노?
가지는 <laughs>
<laughs> 아, 그러시구나.
<laughs> 왜냐면 제가 딱 그 장면을 봤거든요.
어.
왜냐면 너 그 상관이 불렀어. 너 영어 좀 한다며 했더니 네, 파소 오백 곡을 통으로 외웠습니다.
네.
뭐 이렇게 되게 이게 하는 게 나오더라고요.
어, 그러셨, 아.
그래서 오, 이러면서 어,
근데 내 생각에 그, 그 대사를 딱 보고 진짜 생각해 보니까 어떤 언어를 배우는데 진짜로 그 해당 언어의 노래를 오백 곡을 정도로 외우면 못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럴 것 같아요.
그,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조금 빨리
어,
음,
음,
생각나게 말씀을 드리고 싶으면 예를 들어서 such a blah blah 하는 표현이 있다, 있잖아요.
음,
뭐 그러한 어떤 거
음,
그렇죠.
강조하고 싶을 때 근데 잘 안 와닿아요.
음,
음,
그러면은 Honesty라는 빌리 조엘 노래 Honesty such a lonely word 이 문구가 딱 있어요.
Honesty.
음.
이게 정말 좋아요. Honesty is such a lonely
그러니까 그런 거.
아,
word 이렇게 하면 다 너무 쉽게 알아들으시는 거죠.
올드팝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거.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제 지금은 이제 계속 이, 이 포맷으로 공부를 하겠지만
아,
네.
네.
한 번씩 특집을 좀 마련해서 우리가
그것도 재밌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네.
팝송이나 중국 노래를 통한 공부 이런 것도 좋은 것 같다.
음,
뭐 그런
네, 네, 네.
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딱 보는데
네. 네.
오늘 단어들은 다 노래 가사다.
와, 이거 음,
<laughs>
음, 노래 가사에서 나온다.
노래 가사에 많이 나오는 것들이다.
네.
어, 어, 그렇구나.
네, 좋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한 번씩 쭉 단어 한 번씩만 읽어보고 바로 문장으로 넘어가지요.
네, 네.
다 읽기 쉬우니까.
하오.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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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gh,
sigh,
sigh, fright,
fright, sight,
fright, sight,
sight,
night, tonight,
night, tonight,
tonight, delight,
delight, lightning.
delight, lightning,
lightning,
Right. 라 안 되고 라.
라, lightning.
네, 하게 조심해 주세요.
lightning.
자, 그래서 문장은 자, 높은 탑의 모습이 그 기사를 두려움으로 채웠다.
음. 네. 음.
아, 이것도 지피티?
말은 조금 어려운데 요,
음.
챗 지피티?
예, 요거까지는 지피티 문장이에요.
음. 네.
요거까지.
<laughs> 챗 지피티
챗 지피티가 요거를 줬더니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the sight of the high tower, sight가 이제 그 모습, 볼거리, high tower, 높은 탑의 그 모습이 filled, 채웠습니다.
모습. 네. 음. 음.
The knight, 그 기사를 with fright, 두려움 가득히.
아.
Fill A with B 하면은 A를 B로 채우다 이런 뜻이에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네.
The sight of the high tower filled the night with fight.
That's right. Fright.
Fright.
음.
아,
The knight with fright 하면은 싸움으로 채웠다는 얘기고.
아. 사, 어.
이거는 filled가 맞나요?
Filled.
Filled.
예.
Field.
Filled.
선생님, 선생님 한 번만 더,
좀 조금만.
음.
선생님 한 번만 더 해주실래요?
네, 조금 fill 조금만 짧게 해주세요.
어.
네, 네.
The sight of the high tower filled the night with fright.
The sight of the high tower filled the night with fright.
Good.
아.
이렇게요.
저 해볼게요. My turn.
네.
음.
How?
The sight of the high tower filled the night with fright.
음흠. 음. That's right.
오,
Fright.
Fright. 아, fright.
Right.
아, F, F.
어, 그게 발음이 R이 중간에 들어가
음. Fright.
fright.
네.
버리니까 어, fight가 되게 쉬워요.
Fight. 그러네요. 아, R 자꾸 까먹어.
기사가 싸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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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Fright. 음.
그래서 하지만 그는 한숨을 푹 한번 내쉬고 올라갔다.
음.
Okay.
높은 탑이니까. But he took a deep sigh
음.
and climbed it.
아.
But he took a deep sigh and climbed it.
음. Oh, perfect copying. Very well. 잘하셨어요. 아주 잘하셨어요.
아.
그런 느낌.
고, 그런 느낌.
Thank you, Curly.
음.
<laughs> 어, 네, 해볼게요.
<laughs> Yeah, your turn.
어, 어, my turn. 아, but he took a deep sigh and climbed it.
음. Right. 아주 잘하셨어요.
Wow, brilliant.
아, brilliant.
이렇게. 예.
어, thank you.
느낌도 아주 살고 아주 잘하셨어요.
어,
음,
그러니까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take a deep breath 하면은 심호흡해라는 표현이 돼요.
어, 음, breath.
그러니까 sigh, took a deep sigh 했잖아요.
예.
그 sigh 자리에 breath, B R A T H, 숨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호흡.
B R E A.
B R E A T H, breath, breath.
음.
그래서 took a deep breath 하면은 take a deep breath 하면은 숨 쉬어.
숨 쉬어.
심호흡해.
아.
어, take a deep breath.
이런 뜻인데요. 이런 뜻이 돼요.
Take a deep breath.
Yeah, take a deep breath
음.
Take a deep breath. Breath, breath.
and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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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th, breath and blah blah.
Take a deep breath.
그러면 심호흡하시고 뭐뭐 하세요. 이런 뜻이 됩니다.
深呼吸라고도 하죠. 深呼吸.
深呼吸.
深呼吸, 심호흡.
아, take a deep breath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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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노래도 있잖아요.
Breath 하면은 저는 생각나는 예, 그 저기가 노래가 Every breath
음.
어, 그거, 그거.
you take, 스팅 노래.
제가 생각한 게 그거예요. 예.
Every breath you take,
Every breath, 그거죠.
아.
Every move you make, 이거.
어, 내가 노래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는.
지금 제가 그거 말하려고 그랬어요.
Every bar you break, every night
<laughs>
나나나나나 that I'm blessing
you spend, I'll be watching you.
아,
you.
음.
나 이 노래는 알아. 나 왜 알지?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네, 들어, 들어본 노래
Every breath you take.
나 breath를 보니까 생각이 나서
있어.
Breath, 맞아요.
어,
스팅의 아주 유명한 노래죠.
Every breath you take, 맞아.
You take. 어, 그래서 every breath 먼저 나오고
You take.
아,
you take 나오는 거예요.
스팅 스팅 목소리 멋있잖아.
어, 진짜요.
네.
음, 음,
아, 이건, 이건 찾아봐야겠다, 이 노래는. 맞아, 그건 그 노래도 알아.
아, 그런 거 해보고 싶어.
아,
오늘 갑자기 노래 때문에
음.
그죠, 갑자기 노래 때문에 그대만 있다면.
중국어 못하겠네.
<laughs>
<laughs> 오늘 할 발음은 이제 권설음의 이제 마지막에 있는
네.
음,
R 발음이 R, R,
어, 어려워.
어려워를, 네, 를,
R, R.
르, 르,
음,
일단은 그 제트에이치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쯔, 쯔,
sh, 그 다음에 씨에이치는
쯔,
치,
치, 치,
sh, 그 다음에 에스에이치는
치, 시,
시,
sh,
아, 시,
시,
그 다음에 R은 R.
르,
르,
예, 그러니까 리을인데 굳이 쓴다면 리을이죠.
음,
근데 영어의 R하고 비슷하게 한번 해보세요.
음, 르.
R.
르,
근데 좀 다른 게 있다면 그 영어의 R은 중국어의 얼화랑 좀 비슷한 느낌이 섞여 있다면
음,
그렇죠.
음,
중국어의 R은 약간은 제트에이치하고 좀 비슷하게 섞여 교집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음,
음,
R 발음을 좀 세게 하면은 그 제트에이치처럼 들려요.
음,
R,
르,
르,
R, R.
아, 르, 르,
음,
그 영어의 R 예를 들면 뭐 round 이런 식으로 이게 round, R 이런 느낌이라면
르,
음,
그 중국어의 R은 약간은 된 발음이다. 짜는 발음이다.
음, 음,
음,
R, R,
르, 르,
르, 아,
R. 그리고 이게 많은 곳에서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한 건데 중국인들도 이 권설음을 잘 못해요.
음,
그리고
음,
음.
제트에이치, 씨에이치, 에스에이치 그 세 개보다도 R이 더 어려워요.
음.
어, 너무 어려워, 이거.
아, 그래, 이거 어려워를 번 잘 안
르.
실제로 잘 안 돼요.
돼. 어,
그리고 뭐 산동이나 똥베이나 이런 데 가면은 르 이 발음이 잘 안 돼서 뭐 Y로 발음하는 사람도 있고
음,
어,
음,
런 해야 되는데 인 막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음,
음,
고기가 로, 로,
로, 음,
로, 음,
알 오 유 고기
음,
로.
육자를 로라고 하는데 똥베이 애들은 요, 요 이렇게 돼요.
로, 음.
요
아,
아,
자세히 들어보면 요, 요, 욕, 육, 육, 육.
육, 아,
음.
그 제가 말한 아이고 제
아고, 아고, 출근 시간, 네, 육,
아, 그래서 우리나라 와서 육이 됐나? 어,
그래요.
아,
제가 그래서 말한 게 산동, 그 다음에 대련 이렇게 끼고 요녕반도잖아요.
음, 네.
네.
끼고 넘어가면은 이제 중국의 랴오닝이 나오잖아요. 요녕성.
네.
네.
요녕성이 사실 옛날 우리 고려 발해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
음, 음.
지역적으로 니꺼 내꺼 따지지 않으면
네.
그쵸. 다 고,
비슷한 지역 사람들이에요.
네.
그 발음의 변천으로 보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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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죠.
그쪽이잖아요. 응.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는.
실제로 북한하고 인접한 지역에 말, 살고 있는 똥베이 사람들은 요, 요라고도 많이 써요. 그러니까 고기
음.
음.
먹다 그러면 吃肉,吃,
吃肉,
吃肉,
吃肉
吃肉,
吃肉,
요렇게 해야 되는데 요걸 이제 계급으로 승화시켜서 吃肉
吃肉.
吃肉.
요렇게 많이 해요. 그러면 화- 칠판에는 <clears throat> 고기 육자에다 알오유 써놓고
아, 음.
음.
학생들과 선생님이 읽을 때 吃肉,吃肉
吃肉.
吃肉.
이렇게 하고 앉는 경우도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이제 이 얘기를 설명드린 이유는 뭐 이제 반대로 저기 땀 쪽으로 내려가서 뭐 하이난다오라든지 광동이라든지 또는 대만 밑에 있는 후지엔, 타이완 이런 데 가면 R자 발음 자체와 L 발음을 구분이 잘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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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대충 하세요라는 뜻이 아니라 설령 좀 잘 안 되더라도 아 이게 내가 뭔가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위도로 보시면 돼요. 위도.
음,
우리나라 위도 있죠.
음.
서울이나 이렇게 해서 옆으로 쭉 둘러보면 청도나 위해 뭐 이 정도잖아요.
음.
음.
네.
우리는 대충 발음을 열심히 하고 잘하면은 대충이 아니라 대략 그 정도 지도 위, 위도의 사람들하고 비슷한 발음이 나옵니다.
음. 아, 그렇구나.
음.
肉肉肉
로,
肉
음,
로,
肉肉
肉예, 肉.
로.
肉.
아, 로.
그래서 오늘 이제 이런 걸 하려고 했어요.
음.
如果 요 내일 다 이어서 할 건데
如果네.
如果음.
如果 좀
如果
如果
참아 그러면 忍忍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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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뭐 날씨 덥다. 天气很热
天气很热，
天气很热，热的
热得不行。
热得不行。
不行。
이런 발음을 연습하려고 했는데 더 긴 연습은 내일 이어서 하시죠.
음. Yep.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노래가 너무 듣고 싶은 날이네요.
그렇죠.
네, 노래가
<laughs> Monday, Monday는 노래를.
Monday는 노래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좀 댓글로 많이 참여해 주시면서 뭐 이런 노래 배우고 싶다 저런 노래 배우고 싶다 하면은 또 그 노래도 올드팝이 좋은 것 같아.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어, 해주시면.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올드파.
옛날에 선생님 그 제가 보내드렸던 그 노래 있죠.
어.
무반주로 됐던 거. 딴딴딴딴딴 따다단딴 딴딴딴 그 그분이 어 그 노래도 발음 하나하나를 엠알을 제거하고 딱 해놓으니까 지금
아, Top of the World. Carpenters. 아.
음.
여러분들 들리시죠?
Such a feeling's coming over me. There is wonder in most everything I see. Not a cloud in the sky, got the sun in my eyes, and I won't be surprised if it's a dream. I'm on the top of the world, looking down on creation, and the only explanation I can find is a love that I found ever since you've been around. Yours put me at the top of the world.
이걸 듣는데 이제 엠알을 제거하고 목소리만 나왔잖아요.
어,
근데 컬리쌤이 딱 생각이 난 거야.
음, 음, 어, <laughs> Sky, 어, sky.
In the sky 할 때 sky가 아니고 sky. 근데 우리 처음에 배웠잖아요. 그 생각이 난 거야.
음,
그래가지고 쌤한테 내가 톡으로 보냈잖아요. 이걸 불러보고 싶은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딴딴딴딴딴 따다단다. 그 음도 높지 않고 발음 연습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 어, 이 노,
그래서
좋죠, 이 노래.
좋다. 이 노래 좋네요.
아주 좋죠.
네. 계속 되게
그 발음도 너무 잘 들리지 않아요?
카펜터스 노래가. 예.
쏙쏙 들려요. 이, 어,
어, 귀에 쏙쏙 들어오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팝송이 dictation 할 수 있는 팝송들이에요.
어,
더군다나 우리가
어,
음.
지금 어떤 뭐 어법이나 문법이나 뭐 신조어 공부하는 게 아니라 발음부터 연습을 하는 거다 보니까 중국 노래로 하더라도 좀 쉬운 노래, 느린 노래로 하면
어, 바로, 네. 너무 잘 들려. 음,
네.
발음 연습도 되고,
음, 음,
제가 그래서 수- 순한 노래를 좋아해요.
예, 你
어.
발음을 너무
快回 来이런 거.
정말 하나하나 일일이 다 찝어주시더라고요.
아, 누구예요, 그분은?
순난이라고 그 중국에서 우리나라 신승훈 노래 많이
어.
자, 들어야죠, 들어야죠.
부른 분인데
아,
生命因你而精彩.
R <laughs> 여기가 진짜 매력 쩔어요.
어.
R <laughs> 흉내 막 성대모사 할 때 중국 개그맨들이 흉내를 많이 내요.
음.
R 여기.
아,
快回来，生命因你而精彩，你快回来，把我。
나 이 노래 가면서 이 노래 오늘 집에 가면서 들어야 되는 맞네.
음. 노래 진짜 좋아요. 제가 그래가지고
어,
노래 자체도 좋고
저번에 이거
그러네요.
노래도 잘하시지만
음,
뭐지 영상이나 다 만들어놨죠. 영상 녹음만 하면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노래 얘기를 하니까 오늘 월요일 날 갑자기 저희가 지금 삼천 퍼센트로 많이 빠졌는데 아, 이 재미죠.
그러니까요. 음. <laughs>
우리 공부하려고 모였으니까 이런 얘기도 하는 건데 너무 재밌어요.
맞아요. 네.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우리 한번 그 제 요청곡은 아까 그거 그 카펜터스의 Top of the World 이거랑 중국어는 你快回来로 다음 녹음 때 한번 이거 특집 한번 만들어 보죠.
Top of the world. 알겠습니다. 你快回来. 어.
어, 좋습니다,
좋죠.
음.
네.
좋습니다.
근데 아까 diction 꽂- 꽂히죠.
어, 네, 완전 꽂혀요.
가사도
진짜 두 개 다 좋아.
어,
공부해가지고 어, 일주일 동안 가사를
음.
어, 해도 되겠네요,
나눠서 공부하고 노래를 한번 완성해 볼까요?
좋네, 좋네.
진짜.
한번 특집으로 주간 봄맞이 주간으로 한번 하시죠.
어,
다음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녹음 때. 음.
어, 너무 시- 신나는 약간 요런,
콜. 그럼 你快回来도 혼자 안 해도 같이 하니까 되고
음,
어,
재밌고 재밌네요, 재밌네.
음. 저분이 기본적으로 노래를 정말
아,
어.
잘하시더라고요. 노래 너무 좋아요.
快回来구나.
你快回来 빨리 돌아와 이거예요.
你 快回来.
어.
아, 그렇구나.
게다가 팝송을 저분이 중국에서 많이 부르셔가지고 그러니까 팝송을 번안한 노래.
음,
음.
그래서 제가 영어로 아는 노래를 중국어로 많이 하셔서 제가 이제 듣기, 그러니까
음, 음.
그래서 알게 됐군요.
접근이 쉬운 거죠, 저분이.
어.
어.
아, 급하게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도 이렇게 영어, 중국어, 중국어, 영어 재미있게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배우셨죠?
네. <laughs>
<laughs>
네, 걸을 때나 운동할 때 잠깐의 틈에 연습 꼭 해보세요.
네.
팟빵에서는,
천원의 행복 후원하기.
유튜브에서는 가 가능합니다.
Thanks로 후원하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네.
여러분의 적극적인 응원 감사드립니다.
궁금한 내용이나 참여를 원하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두 분 선생님 감사합니다.
谢谢大家.
Thank you very much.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 다섯 시에 만나요.
아닙니다. 오늘이 월요일입니다.
아, 오늘 월요일구나. 그럼 저희는 내일 아침 다섯 시에 만나요.
See you tomorrow.
明天见. Bye bye.
Bye bye.
바이바이. 와.
谢谢您的观看，希望您喜欢我们的频道，
Thank you for watching. I hope you like our YouTube channel.
请您点赞、订阅，并且打开旁边的小铃铛，
Please make sure you click likes and subscribe to our channel and click the bell icon on next to them.
这样您就能及时看到我们的更新了。
Then you can see our updates in time.
谢谢您的。